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는 사람입니다. 이제 오늘 수리하게 된 이 기계는 예, 서울 강동구 암사동에서 수리를 보내주신 약 한 이십여 년 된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되었던 예, 피어리 십오라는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제 요즘 예, 많은 분들이 예, 코로나 십구 때문에 아, 마스크를 마신다 그래, 만드신다고 직접 만들어서 또 기증도 하고 공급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박음질을 하신다 그래 가지고 어, 굉장한 기계들을 이제 전국에서 택배로 보내주고 계십니다. 이 기계의 이제 고장 원인은 약 한 십여 년 동안 전혀 사용을 안 하신 기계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어, 기계 전체 폴리서부터 다이얼 패턴 다이얼서부터 전후진 예, 기계 전체가 꿈쩍하지 않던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제 먼저 재봉틀을 수리하기 위해서 예, 핸들이죠. 손잡이를 먼저 뒤로 빼놓고 그 다음에 예, 이 상단에 나사 두 곳을 예, 분리해서 예, 커버를 빼내야 됩니다. 이제 폴리로 기계를 돌려봐도 예, 뒤 엉켜서 전체적으로 어, 점검이 필요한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예, 기어식이기 때문에 이쪽 패턴 다이얼을 돌렸을 때 바, 박음질, 아, 모양이 이렇게 회전되면서 해야 되는데 움직여줘야 되는데 예, 실이 엉키거나 한 일은 없는데 아, 전체적으로 꿈쩍도 하지 않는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북집, 반달, 북질. 예, 이 기계는 특이하게도 예, 한 군데에 나사만 풀게 되면 이렇게 북토리, 북집이 모두 분리가 돼서 아주 청소하기도 편리하고 아, 다시 재조립하기도 편리하게 된 이런 구조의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 하부에 후진 버튼을 눌렀을 때 예, 기어 탈부착이 정상적으로 되고 있는 이런 모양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을 다이안 패턴이라 그러죠. 예, 박음질을 할 때 모양이 되겠습니다. 바느질 선택 무늬 모양이 되는데, 예, 지금 현재 이쪽 벨트 쪽하고 예, 이, 어, 패턴 무늬를 조정해주는 예, 이쪽을 이제 수리를 해서 현재는 아주 작동이 잘 되고 있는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북실을 감게 되면 예, 북토리를 우측으로 밀어주고, 요 폴리 있죠. 폴리 안쪽에 걸 빼주면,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북실 감기만 정상적으로 예, 작동되는 이런 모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십여 년간 사용하지 않았던 예, 이런 기계지만 예, 모터 성능 아주 양호하고요. 그렇죠? 예, 예, 먼지가 많이 여기에 끼이게 되면 예, 모터에서 이 먼지가 타들어가는 어, 냄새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도 요 모터 주변의 커버 부분은 예, 수시로 청소를 해주는 것이 재봉틀을 오래 사용하는데 예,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예, 그래서 푸시 눌렀을 때 기계가 작동되고 빼줬을 때 예, 기계가 스탑되고 팩토리만 회전되는 이런 상태가 정상적인 이 기계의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훅이라 그러죠. 예, 훅. 갈고리처럼 생긴 이 부분을 훅이라 그러는데, 바늘대 타이밍을 조절하게 되면 오래된 기계들이 보통 이, 이 타이밍이 돌아가 버립니다. 이쪽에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돌아가게 되면 미시를 끌어올리지 못하고 음, 박음질이 안 되는 이런 현상이 자주 일어나는데요. 이 기계는 오랜 세월이 흐른 기계인데 지금 정확한 타이밍을 맞추고 있습니다. 기계를 또 다시 원위치제로 조립을 해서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즘 미싱 수리를 보내시는 분들께서 예, 부품이 없어서 수리를 못한다는 이제 미싱 어, 점포에 이런 미싱 수리점에 방문하셔서 부품이 없어 수리를 못하기 때문에 저한테 다시 돌아오는 기계들이 예, 요새 많이 발생하고 있네요. 근데 미싱 점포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예, 긴 안목으로 옛날에 생산된 기계라도 고칠 수 있도록 예, 창고를 하나 얻어 가지고 예, 기계 부품들을 보관하시면은 예, 수리가 가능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예, 고객님들은 어, 힘들게 바-, 매장을 찾아서 방문했는데 예, 수리를 못합니다. 이거는 부품이 없는 기계입니다. 뭐 또 혹간가다는 새 기계를 팔기 위해서 예, 못 고칩니다 이러는 분도 많다랍니다. 요새 제 귀에 그런 얘기가 많이 들리네요. 예, 비싼 기계를 막 육십만 원, 칠십만 원이나 주고 구입했는데, 예, 십 년도 안 된 상태에서 기계 부품이 없어서 수리를 못하니까 새로 구입하라고, 예, 고객님들한테, 예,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간혹 있으신 모양이에요. 예, 그런 분들 일단 제가 기계를 모두 다 접수를 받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왜냐하면 이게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잘 살게 되었다고 재봉틀 몇 년 쓰고 버리고 또 새 거 사고 이럽니까? 새 거 판매하면, 어, 요새 마진 좋은 기계들이 많이 있죠. 그렇지만 금기계 수리해 주는 것이, 예, 재봉틀 매장의 운영, 매장을 운영하는 분들의, 예, 기본 자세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전체 조립을 해서요. 직선 바느질, 뭐 새 기계나 요새 기계나 뭐 다름없습니다. 후진, 예, 정상 작동되죠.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예전의 기계들이 더 튼튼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전에는 미싱을 하나 재봉틀이라고 그러죠. 예, 미싱은 참 그 요새 미싱 미싱 하지만 원래, 어, 우리나라 말은 재봉틀이 되었죠. 일본 사람들이 아, sewing machine에 이제 발음하기가 어려우니까 미싱 미싱 이래 가지고 국내에서는 뭐 미싱이라 그러면 재봉틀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예, 이렇게 깔끔하게 수리가 되게 되면은 아무리 못 써도 또 한 오 년 정도는 사용할 수 있지 않겠어요? 여기 땀수라 그러는 다이얼입니다. 이게도 약 한 이십여 년 조금 경과된 기계인데 워낙 사용을 안 해서 그런지 새 기계처럼 전체적으로 다 내부가 굳어 있고 각 기능들이 정상 작동되지 않았던 기계지만 이렇게 지금 현재처럼, 어, 바느질이 잘 되고 있습니다. 예, 라이온미싱 피어리스 십오 제품, 예, 수리를 모두 마치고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예, 미싱 박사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예, 많은 분들이 구독을 지금 해주고 계십니다. 예, 저 회원들이 삼백밖에 안 됐는데 갑자기 사백 분이 넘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네요. 예, 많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예, 미싱 박사한테, 예, 힘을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